어머니가 왕사성에 개로 태어납니다. 이것도 물었어요. 어머니가 이제 지옥에서 벗어난 지옥에 넘는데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축소해. 왕사성에 어느 어느 집에 어디에 어디쯤에 개로 태어났다. 그러니까 목련존자는 신통이 있으니까 이제 왕사성으로 갑니다. <laughs> 그리고 그 개를 만납니다. 신통이 있으니까 말을 합니다. 개가. <laughs> 너무나 반기는 거예요. 반갑다고 하더라. 너무너무 고맙다. 그러니까 어머니 이렇게 개의 몸이라서 어쩝니까? 아이고, 너무너무 좋다. 그렇게 지옥에 나고 죽고 나고 죽고 창자가 다 타고 가라앉고 가라앉고 그 많은 고통을 당하고 이렇게 개의 몸을 받아보니 더러운 걸 먹을지라도 더러운 곳에 자고 더러운 걸 먹을지라도 개로 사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습니까? 그죠? 이래서 인도 이렇게 가면 개가 그냥 돌아다닙니다. 아무도 개 안 잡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우리 가장 가까운 부모 개로 많이 온다고 하는 그런 것도 지금 이.